네, 안녕하세요. 조세정 프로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이 카이버 네트워크입니다. 카이버네트워크. 자, 카이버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저는 이천십팔 년, 십구 년, 십, 아, 십칠 년 정도도 되겠다. 뭐 그 시점부터 계속적으로 너무나 좀 매력적으로 좀 보여졌던 그런 코인 중에 하나가 어, 만들어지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런 코인이었는데, 물론 전반적으로 비트가 좀 많이 무너지고 깨지면서 같이 이런 것도 많이 깨졌었죠. 그러나 카이버 같은 경우에는 어, 제가 봤을 때 진짜 재미있게 한번 어, 수익 만들어내는 것도 화끈하게 만들어낼 수 있는 코인이 바로 이 카이버 네트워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최일봉으로 보더라도 최근래 이런 모습을 보여줬지만은 더 길게 뭐 달로 끊는다고 하더라도 어, 달로 끊는다고 하더라도 이천십구 년부터 이 진짜 정말 재미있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던 게 이 카이버였다라고 볼 수가 있을 만큼 좀 이번에도 조금 기대를 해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모습을 좀 보여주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다른 기점에서 비교를 하더라도 이렇게 말씀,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횡보가 길어지면 횡보가 길어진 만큼 터지는 구간이 빵빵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그 카이버가 이제 이 상장하고 이 횡보 구간 이만큼의 횡보까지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중간에 한번 튀어줬던 요런 움직임들을 제외하고는 다시 한번 더 약으로, 약으로 한번 정도 더 튀어줄 확률은 조금 더 보여진다라는 관점에서 어, 카이버네트워크 오늘 좀 한번 좀 이야기를 해드려 볼 테니까 어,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이 카이버 네트워크에 대해서 한번 알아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뭐 장기 스윙 절대로 저는 원하지 않는다. 단기 관점으로 계속적으로 좀 지켜보는 입장에서만 좀 설명을 드리면 되겠죠. 역시나 마찬가지로 저점을 계속적으로 잘 방어를 하고 있다. 만약에 카이버가 저점이 깨졌다라고 하면 역시나 카이버도 좀 안 봐야 되는 코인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지만은 저점이 거의 좀 방어가 좀 잘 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. 물론 한 번 더 이 육백짜리까지 한 번 더 딱 내려와 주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제일 최고의 베스트다. 음, 제일 좋은 베스트 자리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일단 육백짜리 내려오지도 못하고 칠백도 지지를, 지지를 해버리는 것 같아요. 칠백도 이제 지지를 해버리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카이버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지금 현재 시점으로 놓고 봤을 때는 무조건 단기 시점으로 좀 노리는 게 맞을 거다라고 보여집니다. 거기에다가 단기 추세 상단도 마찬가지예요. 지금 같은 경우에 이렇게 꼬리 길게 하나 좀 달아줬지만은, 좀 달아줬지만은 요게, 요게 지금 이제 기준점으로 볼 수 있는 그런 라인이다라고 볼 수 있을 거고, 요, 이 위에 꼬리가 나오기 전까지는 어떤 관점이 나왔었냐?
그러면 요런 관점이 나왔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그러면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번 돌파를 해주는 구간으로서 아래 하단 또 무너지지 않은 상황, 상단 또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, 요런 상황에서는 충분히 다시 한번 더, 어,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여건은 충분히 마련이 되어 있는 상황이다라고 접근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카이버 같은 경우에도 뭐 지금 칠백 선 정말 튼튼하게 좀 지지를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. 칠백 라인. 어, 요 칠백 라인을 조금 강하게 좀 지지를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이 칠백 라인이 크게 뭐 깨지지 않는다라는 관점으로 보면 조금 뭐 단타로 단기적으로 접근하는 게 좀 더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그 위쪽으로 열려있는 저항대, 그 위쪽으로 열려있는 저항대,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까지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최종적으로 돌파를 좀 해줬으면 하는 저항대 라인을 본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한 요, 요 라인 정도가 좀 잡히겠네요. 구백삼십삼 원 정도가 좀 잡히겠네요. 여기를 한 번 더 뚫었을 경우에는 어떻게 될 것이다? 요거 위에 꼬리처럼 하나 길게 만들어지는 그런 자리가 만들어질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, 어, 시점이다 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그렇, 그러면 지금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이 구백삼십삼 원까지 보느냐? 그거는 아니라는 거죠. 그거는 아닐 겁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이냐? 바로 여기 아래 보이시는 번호, 번호로 숫자 삼 번, 어, 숫자 삼 번 딱 남겨주시는 분들은 숫자 삼 번 남겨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 카이버 네트워크의 정확한 매수 시점, 매도 시점, 손절 시점까지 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나는 근데 이 영상 보고 혼자 좀 대응을 할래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힌트 드렸어요. 칠백 라인 한번 지켜봐라. 그 다음에 요거는 첫 번째 저항 라인은 아니지만은 요 라인을 한번 돌파를 해줬을 경우에는 크게 급등 나오는 라인, 저항 라인이다. 이렇게 두 가지 자리를 만들어 드렸으니까 아, 나는 혼자 자신 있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거 좀 관점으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나는 좀 혼자 자신이 없다, 그래서 도움을 받고 싶다, 그리고 나는 좀 같이 이런 것들 같이 뭐 자리도 공유를 하면서 좀 들어보고 싶다, 이렇게 판단하고 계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아래에 있는 번호로 숫자 삼 번, 삼 번 남겨주시면 제가 이 카이버네트워크 매수가, 매도가, 목표가까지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비트가, 어, 어제부터 이제 조금 다시 한번 더 추세 전환을 해서 반등이 조금 길게 나와주는 시점이기 때문에 나머지 알트코인들 역시나 또 한번 한번 좀 크게 크게 움직여줄 수 있는 그런 자리들을 좀 만들어져 가는 과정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렇다고 해서 아무 코인이나 아무거나 들고 있으면 되냐? 그거는 아니다라고 봐야 되겠죠. 그런 거를 대비를 해서, 어, 제가 영상에서 계속 다루고 있지만은 우리는 어떤 걸 준비를 했다? 바로 매집 코인. 우리는 매집 코인을 준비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매집 코인, 어, 나 진짜 이거 코인 매집하고 있는 코인 한번 좀 노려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건데, 자, 이렇게 매직 코인을 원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, 무료 매직 코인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도 지금 꾸준하게 우리는 준비를 했죠. 이게 터졌을 때 얼마나 크게 크게 터져줄 수 있을 것인지 참 기대가 되기 때문에 역시나 아직까지 기회는 열려있다. 어, 숫자 삼 번 보내셔가지고 이 매직 코인까지도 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이 매직 코인과 그 다음에 카이버네트워크 두 개 다 플러스 해가지고 원 플러스 원 개념으로 다 드리고 있으니까 어, 나는 좀 진지하게 한번 좀 한번 카이버 네트워크도 그렇고 매직 코인도 그렇고 수익을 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숫자 삼 번 남겨주셔가지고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마지막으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